전원, 규율은 제대로 지키도록.
모두의 행동을 제압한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전 상황을 파악하러 온 것뿐이라고.
이 근처 온도가 너무 낮은 것 같은데?
법의 정확성을 보장하겠습니다.
목숨을 빼앗는 그런 일은 하지 않을 거예요.
지옥의 업화 언제든지 보여줄 수 있어.
알겠다. 이 공격은 예상한 대로다.
<laughs> 왜 더 소리 질러봐!
이 전기톱에 두 동강 나기 싫으면 빨리 항복하시지!
알겠다. 움직이지 마라.
파괴는 가장
현재 상황으로서
제가 지켜드릴게요.
<laughs> 왜 더 소리 질러봐!
누구를 선택할
명령해라.
정의 오퍼레이터
합리적인 요청.
총알은 빠르지만
느려!
누가 사냥감인지 결정할 시간이야.
앞으로 전진하겠다.
부탁이 내 집에서 전장은 목숨을 서로 빼앗는 장소. 목숨을 빼앗는 그런 일은 하지 않을 거예요. 결정한 자연의 승리를 어지럽히게 두지 않겠어.
응보되어라. 포기하지 마.
제가 지켜드릴게요.
번영인가 혹은 멸망인가.
모두의 행동을 제압한다.
당신
이런 건 슬프네요.
오케이. 사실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아.
전기톱 오는 소리.
대지여, 용서 좀 줘라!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다. 네 공격은 예상한 대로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비명 지르면 뭐 누가 들어주긴 할 것 같아?
당신들 정말 이렇게까지 막.
이 전기톱의 두동.
네 공격은 예상한.
잠깐 무기 좀 조정할 테니까 아프면 비명 질러도 돼.
놈들을 제압하겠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왜? 더 소리 질러봐!
누구를 나르렴.
아프냐? <laughs> 아프냐고!
총알은 빠르지만 사실 난 사격보다 격투를 더 잘해. 뒷정리도 그게 더 편하잖아.
걱정하지 마세요.
총알은 빠르지만.
박사님,
네, 듣고 있습니다.
누가 사냥감인지 결정할
이 해충 녀석이.
법의 정확성을 보장하겠습니다.
부탁이 자연의 섭리를 어지럽히게 두지 않겠어.
<laughs> 왜? 더 소리 질러봐!
목숨을 빼앗는 그런 일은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전
그저 한순간이니
아프냐? <laughs> 아프냐고!
결정할 겁쟁이들이 먼저 침묵을 깨트리는 법이지.
거기 한 줄로 서 있어!
고통을 잊어본 적은 없습니다.
거기 한 줄로 서 있어!
포기하지 마.
알겠습니다. 깨진 금기에 더 이상 힘이 없습니다.
이런 건 슬프네요.
합리적인 요청이시군요.
고통을 잊어본 적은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
총알은 빠르지만 사실 난 사격보다 격투를 더 잘해. 뒷정리도 그게 더 편하잖아?
박사님, 이 힘 부디 받아주세요.
이런 건 슬프네요.
아프냐? <laughs> 아프냐고? <laughs> 왜? 더 소리 질러봐! 아프냐? <laughs> 아프냐고?
오케이. 잠깐 무기 좀 조정할 테니까 아프면 비명 질러도 돼.
너의 전술은 현대적인데 구상은 또 상당히 오래된 거로군. 넌 대체 어떤 사람이지?